이번에는 분위기를 바꿔서 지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심리학에서 웬 지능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교육심리학을 떠올려 보면 지능을 심리학에서 다루는 것이 이해가 될 거예요. 전에 인간의 마음을 이해하기 위해서 뇌를 공부한다고 했었잖아요. 그것처럼 지능에 대한 내용도 심리학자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연구 주제예요. 지능에 대해 여러 학자들이 자신의 견해를 내놓았는데요. 성격과 발달에 대해서 프로이트, 아들러, 융, 에릭슨 등의 각기 다른 이론들을 여러 심리학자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지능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지능이란 한 개인이 문제에 대해 합리적으로 사고하고 해결하는 인지적인 능력과 학습 능력을 포함하는 종합적인 능력이라고 정의하는데요. 이 지능에 대해서 학자들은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한번 살펴봐요. 스피어만은 지능을 일반적인 요인인 G요인과 특수적인 요인인 S요인으로 나누어진다고 이야기했어요. G요인은 여러 인지 과제들을 수행하는 데 공통적으로 필요한 능력을 말하고 S요인은 특정 영역의 과제를 수행하는 데 필요한 능력을 말해요. 카텔은 유동적 지능과 결정적 지능으로 지능을 구분했는데 유동적 지능은 선천적이고 유전적으로 결정되는 지능을 말하고 반대로 결정적 지능은 태어난 이후에 결정되는 것으로 교육, 양육 환경 등의 영향을 받는 지능이라고 보았어요. 스턴버그는 지능의 삼원론이라는 주장을 이야기했는데요. 그는 지능을 한 개인의 삶 안에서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변화에 적응하고 대처하는 능력이라고 정의했어요. 삼원론에 해당하는 영역은 분석적인 지능, 창의적인 지능, 실용적인 지능인데 각 지능에 대한 설명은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가드너의 다중지능 이론이 있는데요. 아마 앞의 이론들보다 훨씬 익숙할 거예요. 지능이 여덟 가지 영역으로 나뉜다고 가드너는 보았는데 여덟 개의 지능이란 언어지능, 논리수학지능, 시각공간지능, 음악지능, 신체운동지능, 대인관계지능, 자기성찰지능, 자연탐구지능을 말해요. 언어지능은 언어를 구성하는 소리나 리듬, 단어의 의미에 민감한 능력을 말하고요. 논리수학지능은 논리적인 추론의 연결성이나 숫자의 패턴에 민감한 능력을 말하고, 시각공간지능은 시공간적인 세계를 정확하게 지각하고 마음의 눈을 통해 시각적인 경험의 측면들을 생성해내는 능력을 말해요. 신체운동 지능은 물체를 능숙하게 다루는 능력을 포함해서 자신의 신체를 목표에 맞게 자유롭고 능숙하게 사용하는 능력을 말하고, 음악지능은 리듬이나 멜로디 등을 평가하거나 쉽게 산출해낼 수 있고 예술적으로 음악을 표현하는 능력을 이야기해요. 자연탐구지능은 다양한 동물, 식물, 그리고 광물 자원들을 쉽게 분류하고 그 종류를 인식하는 능력을 이야기하고요. 자기성찰 지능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 생각, 행동 등을 잘 인지하고 그 변화를 민감하게 알아차리는 자신의 내적인 상태에 대해 분간하는 능력을 말해요. 대인관계 지능은 다른 사람들의 마음이나 감정, 느낌을 잘 이해함으로써 다른 사람과 효과적으로 조화롭게 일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해요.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서너 개처럼 지능에 대한 이론도 정말 다양하고 주장하는 내용도 정말 다양하죠. 사실 공부를 못한다고 해서 지능이 낮다고 얘기할 순 없는데 우리는 너무 자연스럽게 공부와 지능을 연결지어서 아이큐에 집착을 하는 것 같아요. 교육심리학을 배우면 공부와 관련된 다양한 요인이 있다는 걸 알게 되는데요. 지능에 대한 내용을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다음번엔 어떤 내용으로 준비해 볼까요? 심리학과 관련해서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